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경북 안동 공장에서부터 경기도 이천에 있는 물류센터까지 삼엄한 경비 속에 옮겨졌습니다.
군 경찰 차량과 함께한 첫 수송 행렬, 정현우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.
백신이 생산되는 경북 안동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공장. 경찰들이 폴리스 라인을 치고 공장 부지를 둘러쌌습니다. 군 병력도 군견까지 동원해 공장 안팎을 순찰합니다. 삼엄한 경계 속 모습을 드러낸 백신 수송 차량. 선두에 순찰차를 앞세우고 천천히 이동하기 시작합니다. 경찰 오토바이 네 대와 기동대 버스, 군사경찰과 경찰특공대를 포함한 군경 사십여 명이 동참한 호송행렬. 경찰의 교통통제에 힘입어 한 번도 멈추지 않은 운송 차량은 경기도 이천 물류센터까지 백팔십사 킬로미터를 두 시간여 만인 낮 열두 시 반쯤 도착했습니다.
모의 훈련을 수차례에 걸쳐서 실시했기 때문에 특이하게 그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. 백신 수송 근무에 그 참여하게 돼서 되게 감개무량합니다.
보건소로 가기 전 백신을 나눠 포장하는 물류센터도 경비가 삼엄하긴 마찬가지. 차량이 도착하자마자 군 관계자들이 운송에 문제가 없었는지 확인합니다.
결박 상태 이상 없으시죠?
예, 이상 없습니다.
네, 이제 결박 해제하시면 되겠습니다.
앞으로 경찰은 이천 물류센터 등 주요 시설에 전담부대를 배치해 두 시간 간격으로 순찰합니다. 방역당국은 닷새 동안 경찰과 군 당국의 협조를 받아 칠십팔만 오천 명분 백신 수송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YTN 정현우입니다.